예전에는 자시가 11시, 12시, 예, 01시가 자시였습니다. 11시부터 1시까지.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12시가 기준으로 해서 넘어가면 다음 날짜로 보는 거죠. 같은 자시야. 여기도 자시, 여기도 자시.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야자시냐, 또 넘어가면 바른 그 자시, 정자시냐, 그렇게 이제 보기도 하는데, 11시부터 12시, 1시까지 01시가 자시인데, 요즘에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면은 30분이 빨리 가는 관계로 밤 11시, 밤입니다. 11시 30분에서 12시 30분이 지나고 01시 30분까지가 자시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봐야 돼요. 11시 30분부터 01시 30분까지를 자시로 봐야 돼요. 요즘 시대에는요. 그래서 요거까지도 제대로 이렇게 공부를 한 다음에 사주를 봐야 되는데, 사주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게 어느 정도 기본이 돼 있기 때문에 날짜를 그래도 어느 정도 정확하게 잡아줄 수가 있는데, 이 공부가 안 된 무속인들, 무당님들은 뭐 생일을 안 물어보고 신점만 치면 다행인데, 생일을 물어보면서 점을 치는 무당들이 있거든요. 생일이 몇 월 며칠이요? 뭐 이렇게 묻어볼 수도 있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12시 20분 생이어갖고 이 사람이 17일 날짜로 12시 20분 생이어갖고 17일 날짜로 알고 있다. 아, 예, 저 1월 17일 생인데요? 했어. 그러면은 무당이 들었을 때는 아, 1월 17일생? 잘못된 정보가 들어간 거지. 알고 보면 16일생인데 이렇게 하고 17일생으로 던졌는데 무당이 막 점을 친단 말이야? 그 가짜라는 얘기지. 응? 막 점을 치다가 갑자기 신에서 점을 치면은, 야, 너 그 생일 아닌 것 같아. 예? 너 생일 시간 다시 한번 알아봐야 돼. 그렇게 이야기하면 진짜 그 사람은 소름 끼치는 신이 온 거야. 응? 근데 잘못된 생일을 알려주고 점을 보고 있는데도 왜 생일 알려주는 사람도 지 생일을 제대로 모르고 있거든. 그러고 있는데 알려준다고 해서 그걸 그대로 점을 치고 있으면, 응? 그 무당도 신이 안 온 거고 지 생일도 제대로 모르고 있는 사람도 문제고, 허점 치는 거 아니에요? 허점. 응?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 생일 날짜와 시간을 제대로 알고 봐도 사람 인생을 제대로 알까 말까인데, 예, 이렇게 잘못된 날짜를 알고 있는 분들이 좀 많아요. 대부분 이제 여기 밤 11시 30분부터 01시 자시에 태어나신 분들. 자시는 밤을 말합니다. 밤. 한밤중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기 생일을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계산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기 태어난 시간에서 30분을 빼시면 됩니다.
밤 12시를 기준으로 전후에 태어나신 분들, 11시, 12시, 1시에 태어나신 분들 잘 보세요. 자기 태어난 시간에서 30분을 뺐어. 빼갖고 12시 전으로 들어가면은 그 전날짜로 다시 생일을 바꾸셔야 돼. 쉽게 말하면은 30분을 빼서 계산을 한다면. 그리고 안 빼고 계산할 때는 여러분들이 12시 30분 안 빼고 이거 30분을 빼지 않고 계산할 때는 12시 30분을 확실하게 넘어가야 그 날짜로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12시 20분이라고 해서 그 날짜로 보시면 안 돼. 쉽게 말하면 30분을 빼야 돼. 예, 뭐 질문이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아까 태동 시간을 말씀하셨는데 몇 분까지를 태동 시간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네. 그 태동 시간은 정해진 게 없지요. 예를 들어서 아기를 여러 번 낳은 사람들은 그 태어날 때의 시간이 있는데 아기를 여러 번 낳은 사람들은 10분 만에 뿡 하고 나오는 사람도 있어. 어? 그럼 태동 시간이 짧어. 그럼 보기가 쉽지. 근데 얘가 머리만 나와서 어깨에 걸렸어. 어? 거기서 20분, 30분을 잡아먹었어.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어? 머리는 나왔어. 어? 어깨는 아직 안 나왔어. 그럼 얘가 태어난 거야? 안 태어난 거야? 응? 나온 거야? 안 나온 거야? 어? 머리는 나왔어. 어깨에 걸렸어. 골반에. 그럼 얘를 나온 것도 아니고 안 나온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일단은 어느 정도 그 나오는 시간, 머리가 나오고 어깨도 나오고 반을 나눠야지. 배꼽. 배꼽 이상 빠져나오면 이제 나온 거야. 배꼽 밑에서 걸린 거는 그거는 그냥 멈춘 거고, 응? 배꼽 이상 빠져나왔으면 태어난 거야. 근데 머리만 이렇게 내밀고 있는데 거기서 20분 30분 지체하고 있다 해서 그거를 계속 태어난 걸로 볼 수는 없지. 응? 그 배꼽 이상 나와야 되는 걸로 보는데, 태동 시간이라는 거는 사람에 따라서 뭐 10분 만에 뿅 그게 뽁 하고 뭐 아주 쉽게 났다는 분도 있어요. 밤에다가도 갑자기 낮대 치마 막 이렇게 막 땅에다 깔아놓고 밤에다가 난 분들도 계시더라고 가끔. 그런 분들은 쉽게 난 거예요. 근데 이제 병원에 갔어도 오래 걸리고 골반이 안 열려가지고 막 머리가 걸리고, 심지어는 아기가 산소 호흡 곤란으로 죽는 애들도 있고 머리가 찌그러지는 애들도 있고 뇌성마비 오는 애들도 있고 막 그래요. 왜 쉽게 한 번에 뿅 하고 안 나와가지고 걸려서 골반에 걸려서. 어? 그러니까 그 골반에서 빠져나올 때 빨리 나오는 게 좋죠. 순식간에 수월하게. 예. 그런데 머리만 나오고 어깨에서 걸려있다. 그거는 나온 걸로 볼 수는 없지. 일단은 배꼽 정도까지는 반 정도는 태어나면 태어난 걸로 이제 봐야 돼요.
조금 그 뒤에 천천히 뭔가 나오더라도. 그래서 태동 시간이라는 거는 여기 작가님이 물어본 질문, 태동 시간은 그러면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뭐 태동 시간은 얼마 정도를 태동 시간으로 보느냐에 대한 질문은 정해진 건 없다. 뭐 태동 시간이 5분일 수도 있고, 30분일 수도 있고 50분일 수도 있어. 나오면서 걸려갖고 안 나오면 걸려 있으면 그게 태동 시간이에요. 태어나는 시간, 움직임. 그리고 배꼽 이상 빠져나왔을 때 그때는 다 태어난 걸로 딱 봐야지 되는 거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낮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별로 큰 오차는 없는데 한밤중에 12시 전후로 태어나신 분들은 자기 태어난 시간에서 30분을 빼서 12시 전후로 들어가면 <clears throat> 그 전날짜로 계산을 해 주셔야지 정확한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17일 날 밤 12시 15분에 태어났다. 그럼 여러분은 17일생이 아니에요. 그 전날로 가야 돼. 12시 30분이 안 넘어갔잖아. 정확한 그 날짜로 보려면은 12시 30분이 확실히 넘어서 12시 40분, 50분에 태어나면 그 날짜로 봐도 돼요. 예를 들어서 12일에서 13일로 넘어가는 12시, 12시가 <clears throat> 넘어가서 13일 12시 29분이다. 그럼 이 사람 13일 안 된 거야. 30분을 빼면 12일 날로 들어가야 돼. 근데 12시 35분이다. 그래서 12시가 넘어서 13일이야. 근데 35분이 생이야. 그거는 태어나서 5분이 지났잖아요. 그거는 정확하게 13일로 보면 돼. 다시 말해서 밤 12시 전후에 태어나신 분들 자기 태어난 시간에서 30분을 딱 빼서 12시 전후로 들어가면은 그 전날로 다시 생일을 <clears throat> 찾아 먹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태극도령이었습니다.